지난 이야기 초보자 주연 퀘스트를 깨고 무기를 얻은 후 이 세계로 같이 전생 온 친구와 함께 와일드보어를 사냥해서 레벨업을 해주었고 30레벨이 된 나는 드디어 2차 전직을 하게 되는데 수만 수천 번의 고민 끝에 사람을 살리는 힐러인 cleric을 하게 되는데 과연 오늘은 무슨 일이 벌어질까? 같이 이 세계로 온 친구는 2차 전직을 하러 다른 나라로 떠나게 되었고 남겨진 나는 동바산 사냥터 6으로 와서 다크 엑스텀프와 파이어보어를 잡게 되었다. 캐릭터를 키우는 기준이 오린트 법사와 정석 법사가 있었지만 나는 슬로우 라이프를 즐기기 위해 정석 법사를 하게 되었다. 오린트가 아니다 보니 몬스터를 잡는데 one kill 컷이 나지 않았고 그래서 two kill 컷으로 사냥을 하다 보니 사냥의 피로도가 상당히 많았다. 그래서 나는 저번에 딸기 케이크 장사를 하고 남은 돈 1억 정도를 가지고 장터로 나가 사람들에게 아이템을 사기로 한다. 하지만 내가 사고 싶은 한 벌옷 아이템에는 인기도가 무려 20이나 필요했었고 여러 사람들을 만나 여러 번의 실패를 했지만 끝내 호감작을 해주어 서로 인기도를 교환해주고 마침내 인기도 20 이상을 얻게 되었다. 그렇게 나는 아이템을 낄 수 있는 필수 조건을 맞추게 되고 모아두었던 돈을 꺼내 아이템을 사주기로 한다. 전생에서는 경매장이라는 시스템을 통해 사람을 만나지 않고 아이템을 거래할 수 있었지만 이 세계에서는 그런 시스템이 없어서 사람들을 만나 직접 거래인 직거래를 해주었다. 그렇게 유희왕이 엑조디아 마냥 나에게 딱 맞는 템들을 사주게 되었고 점점 스펙이 좋아진 느낌을 받을 수가 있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상 홀스태프를 구매해 주었다. 스태프 떡작을 해주기 위해 나는 엘리니아로 향했고 솟아오른 나무 3에서 100% 주문서 상인인 엘모스를 만나 스태프 마력 주문서 7장을 사주었다. 그리고 이 세계로 와서 처음으로 작을 해주게 되는데 그렇게 이 세계로 와서 처음으로 아이템과 스태프 작을 해주었고 처음보다는 이제 강해지게 되었다. 이제 템도 맞췄으니 다음에는 cleric 사냥터인 좀비 루팡을 잡아볼까 한다. 과연 앞으로 어떤 일이 펼쳐질까? 궁금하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해준다면 정말 고마울 것 같다. 그럼 안녕!